안녕하세요. 거저씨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해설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삼 일자 messaging 서비스와 소, 소셜 미디어의 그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요. 그 messaging 서비스 그러면 여러분 많이 아시다시피 카톡 아니면 왓츠앱, 텔레그램 이런 게 이제 messaging 서비스에 속하고요. 소셜미디어 그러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게 이제 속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지금 세계적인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나, 아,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로 옮겨가고 있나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messaging 서비스가 providing a more private internet, 좀 더 많은 비공개 인터넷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것에는 advantage도 있고 리스크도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왓츠앱. 왓츠앱 같은 경우는 two billion people are used to two billion people, 이십억 명의 사람들이 사용을 한대요. 그런데 얼만큼 사용하냐면 one hundred billion messages a day, 하루에 아, 천억 개의 메서, 메시지가 주고받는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그 양이죠. 그런데 rarely in the news, 뉴스에 거의 나오는 법이 없대요. 그죠? 못 들어보셨죠? 반면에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rarely out of the news, 뉴스에 안, 안 나온 적이 없던 거죠. 왓츠앱은 뉴스에 나온 적이 없고 페이스북은 뉴스에 안 나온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왜 그러느냐? 이 visibility 왜 이렇게 아, 차이점이 그 가시성의 차이는 왜 그럴까라고 했을 때 이 두 사업이 이제 속성이 달라서 그런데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미디어 기업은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get things noticed. 어떤 것들이 눈에 띄어야만 눈에 띄게 해야 되는 거죠. 뭔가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selling attention to advertisers, 아, 그 광고주들한테 selling attention, 관심을 막 파는 거죠. 하여튼 눈에 띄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반면에 messaging service like WhatsApp, 왓츠앱과 같은 메시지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능이 어떤 거냐면 그냥 stay in touch, 어떤 이렇게 단순히 지속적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with their family나 아니면 뭐, 뭐 이렇게 채팅하는 거죠. 수다나 떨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연결하게 하는 그런 방식이 messaging 서비스의 이제 목적인 거죠. 그래서 messaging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게 사적으로 얘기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they are removed from the public sphere.
They provoke far less outrage and controversy and far fewer argument over regulation. 그 이 messaging 서비스라는 것은 공적 영역과는 거리가 머는 거죠. 그죠? Public sphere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어떤 위반과 논쟁의 소지가 위반과 논쟁의 소지가 far less, 훨씬 적고 또 argument, 어떤 그 논쟁, 규제와 관련된 그런 논쟁도 far fewer, 훨씬 더 적은 거죠. 그래서 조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도 별로 없고, 그죠? 위반의 소지도 적고, 자, 이런 곳입니다. 자, 근데요, 요번 January sixth, 일월 육 일부터요. <clears throat> Start to change, 뭐가 바뀌고 있대요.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요. 일월 육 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Facebook announced the revision to WhatsApp's term of service. 페이스북이 그 왓츠앱의 어떤 그 규정, 조건, 서비스 조건을 개정을 한 거예요. 근데 그 개정이 어떤 식으로 됐냐 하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게 됐냐면은 아, their personal data would be used for a wider range of purpose. 아, 나의 개인적인 데이터가 좀 더 광범위한 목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이제 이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지, 나의 개인적인 어, 데이터가 좀 더 광범위하게 사용된다니 이럴 수 없다. 그래서 rush to download Telegram and Signal. 텔레그램과 시기, 시그널이라는 되게 two apps with much smaller users, user base, 훨씬 더 유저가 상당히 작은, 왓츠앱보다 훨씬 더 유저들이 별로 없는 그런 텔레그램과 아, 시그널로 를 막 다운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그걸로 넘어갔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텔레그램과 시그널은 뭘 약속했냐면 promise of enhanced privacy. 프라이버시를 더 강화하겠다는 약속을 한 거죠. 그래서 엄청난 마, 이게 많은 사람들이 그 이주를 했습니다. 그 디지털 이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그 텔레그램의 그 사장인 보스인 그 파블 두로브라는 사람이요. 어, 이것이야말로 largest digital migration in human history. 그 인류 역사상 최대의 디지털 이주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올 일월에 일월 육 일 이후에 그 대거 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 그리고 또 일월 육 일 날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그죠? 일월 육 일 날에는 아, 이거 있었죠. 완전히 Insurrection at the United States Capitol, 있던 그 국회의사당에서의 폭동이 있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의 그 폭동이 또 발생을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우리 지난번에 했었는데. 아, 애플은 그죠, 팔러, 팔러를 아, 없애버렸어요. 그 팔러가 어떤 팔러가 어떤 거냐면 트위터랑 트위터의 어떤 복제품 같은 거였는데 그 팔러를 통해서 그 국회의사당을 점령하는 그런 모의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그 아주 극우, 극우 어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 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Proud Boy라는 그런 이제 단체가 있는데 Western chauvinist예요. Western chauvinist, 백인 우월주의죠. 백인 우월주의. 그런 백인 우월주의인 그 Proud Boys 같은 그룹도 아 되게 이제 violence, 아주 폭력적인 그룹인데 이 그룹도 flocked to Telegram, 텔레그램으로 다 몰려들었답니다. 그 팔러를 사용했던 그 Proud Boys의 그 인원들도. 어, 그러니 뭐 음, 많은 그 이상한 그 이제 텔레그램에서 public 텔레그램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이상한 말들이 막 오고 갔겠죠. 그래서 팔러에서 했던 말들이 막 텔레그램에서 막 공개 텔레그램 그 공개 채널에서 막 그 과격한 말들이 오고 가고 막 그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은 그것을 공식적으로 삭제도 했다라고 해요. 아, 가만히 있어보자. 그 다음에 음. 자, Telegram generally refused to reveal that what goes on in its private channel. 그런데 텔레그램은요, 이 private channel, 어떤 private 채널에서 what goes on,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밝히는 것을 완전히 거부하는 거죠. 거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도 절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때 Biden's inauguration, 그 취임식, <clears throat> 그 바이든의 취임식 전에 이런 채널들에서 사람들이 모의를 해서 어떤 violent, violent attack, 공격, 그 폭력적인 공격이 있지 않을까라고 우려가 있었는데 다행히, 다행히 thankfully such attack did not transpire. 아, 그런 공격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리스크는 남아 있는 거죠. 그런 아, 비공개의 그 채널을 통해서 어떤 그 폭력을 모의할 수 있는 그런 아, 리스크는 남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과 이제 시그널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옮겨갔는데 그 이렇게 텔레그램과 시그널이라는 그 사생활을 완벽하게 보호한다는 그런 정책을 가지고 있는 이런 messaging 서비스가 성장한다라는 것은 such worries, 그러한 우려들도 다행히 더 어, 생기는 거죠. 뭐 그렇게 걱정하는 건 당연합니다.
어, 그렇지만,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지만 이 messaging 서비스가 그런 우려도 있지만 much broader and on balance salutary effect on online, la, online life. 그 social 그 messaging 서비스라는 것은 온라인 생활에서 훨씬 더 광범위하고 전반적으로는 아주 그 좋은 영향을, 유익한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런 우려가 있는 반면에. 그리고 사적으로 이렇게 얘기가 된다라는 것은 uh, allow the river of human discourse uh, to flow healthily. 어떤 그 인간 담론의 강이 아주 건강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잖아요. 그죠? 맨날 공개적으로만 말할 수 없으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한번 해석해 보세요. Conversation which cause controversy in public can be carried out in private with more nuance and no trolling. 어, 그래서 왜 같은 말이라도 공개적으로 하면은 논란이 될 수 있는 그런 대화가 공개적으로 하면은 막 그죠? 말이 말을 낳고 말이 말을 낳고 그렇게 논란이 될 수 있는 controversy 한 것도 그 비공개적으로 하면은 어떤 그 어떤 더 큰, 더 깊은 속뜻이, 더 more nuance, 더 큰 속뜻이 전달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막 공개적으로 하면 뭐 막 선동적인 댓글 달리고 막 이럴 텐데 그런 거 없이 no trolling, 그런 그 선동적인 댓글 없이 좀 더 깊이 있는 아, 그 표면 이 표면 이상의 더 깊은 대화를 말을 할 수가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사적인 공간에서는. 그래서 그런 게 되게 필요한데 사람이 어떻게 이제 front stage와 backstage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음, sociologist 이십 세기의 그 사회학자인데요. 사람이 observed by all and sundry, 모든 사람에게 다 보여지는 그런 어, front stage가 또 필요하지만 backstage, 남이 보지 않고 어, rehearsal and preparation, 뭔가 리허설하고 준비하는 그런 남이 보지 않는 그런 backstage도 사람이 살면서 다 필요한 거잖아요. 그 동양으로 하면 음양이 다 필요한 건데 어둠이 필요하고 빛도 필요하고 이렇게 본인의 밝은 면, <laughs> 어두운 면 이것이 밸런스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맨날 다 이렇게 햇볕에 보여지듯이 다 보이기만 하면 그게 건강한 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front stage와 backstage가 다 필요하다. 뭐를 위해서? For healthy psychology. 아주 건강한 음, 그 심리를 어, 정신을 위해서는 이 양쪽이 다 필요하다. 심리 상태를 위해 앞뒤 무대가 모두 필요하다라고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의 그 사회학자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완전 공감이죠.
아, 그래서 어, 사실은 그 messaging 서비스는 messaging 서비스는 differ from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랑은 완전히 다르죠. 어, messaging 서비스 예를 들면 음, 하나가 이제 addressability, 이게 뭐 주소 가능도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the company software uh, decide which of their friends will see the post automatically. 예를 들면 페이스북은 뭐 friends를 어떤 어떤 뭐 기사를 올렸다 그러면 어떤 그 친구한테 가야 되는지 완전히 쫙 퍼지잖아요. 그래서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어떤 친구가 볼 것인지를 그 결정을 하죠. 소프트 그 기업의 소프트웨어가. 반면에 왓츠앱 같은 경우는 그리고 페이스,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 하나 올리면 아주 정말로 갑자기 하나만 올렸는데 한 번에 쫙 퍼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기능을 한다면 어, 왓츠앱 같은 경우는 the message goes to only the person or only they uh, designated. 그 메시지라는 것은 바로 내가 보낸, 내가 지정한 그 사람한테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messaging 서비스와 소셜 미디어의 첫 번째 차이는 이렇게 addressability에서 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다른 차이점은 뭐냐면요. 음, 비즈니스 모델이 다르다는 건데요. 음, 그 사업 모델의 이제 차이인데요. 그, 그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소셜 미디어 같은 경우는 to maximize those sales they need algorithm. 그러니까는 판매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알고리즘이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어, 그들이 좋아할 만한 것이나 관심을 사로잡을 만한 것을 더 많이 제공해야 되니까 알고리즘이 이제 필요한데 이 messaging 서비스 같은 경우는 lack the ability to do so, 그럴 만한 그 능력이 없어요. 그럴 만한 능력도 없고 어떨 때는 그런 능력을 거부를 하죠. 오히려 uh, it's uh, suppress virality, 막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런 어떤 막 퍼져나 확산되는 것을 suppress, 오히려 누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messaging 서비스는 일부러 그렇게 그런 조치를 취하기도 합니다. 음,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글로 막 옮겨가는 거예요. 그죠? 시그널이나 어떤 텔레그램 같은 걸로 이제 옮겨가는데 일월 육 일 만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일월 육 일 이후로만 그렇게 에, 갑자기 그런 흐름이 아니었는데 그런 흐름이 된 게 아니라 그런 흐름은 계속 있어 왔는데요. 음, 시간이 이제 지남에 따라, 아, 시간을 보면은 어, 여기 볼까요? Social media apps fell by five percent in twenty twenty. Uh, time spent on messaging apps went up two point three percent. 그 사람들이 소셜미디어 앱을 사용하는 그런 시간이요, 오 퍼센트가 이천이십 년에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messaging 앱을 사용하는 시간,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한테 보내는 그런 messaging 앱을 사용하는 시간은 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음 이제 그 messaging 서비스의 그 시, 사용량과 사용 시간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시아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아시아 같은 경우는요, 어, as a platform for a lot of other things. 이게 중국의 위챗, 위챗, 그러니까 이나 뭐 우리나라의 카카오, 어, South Korea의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메시지만 보내지 않잖아요. 그죠? 플랫폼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다른 것들을 위한 플랫폼으로 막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Japan이나 타이완에서 사용하는 그런 라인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서비스 같은 경우도 어, 다른 뭐 뉴스 읽고 뭐 비디오 시청하고 택시 호출하고 이렇게 많은 플랫폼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make money. 그럼 돈을 어디서 버느냐? By charging business user. 이렇게 비즈니스 user한테 돈을 벌든지 아니면 우리 selling some of their online game, 뭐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그다음에 emoti, imaginable emoticon 뭐 이런 거를 판매하면서 수익을 얻는 거죠. 이렇게 아시아에 있는 그 위챗이나 카카오톡이나 라인과 같은 거는 이렇게 플랫폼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도 내면서. 그러면 시그널과 텔레그램은 어디서 수익을 얻나? 없답니다. 이거는 no obvious plan for making money. 돈을 벌고자 하는 기, 어떤 그 계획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하지 않는 거죠. 아, 그 완전히 그 자체로 private speech, 비공개의 어떤 비공개 어떤 스피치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그 왓츠앱의 그, 그 브라이언 액턴이라는 아, 왓츠앱의 창업자는요, 그 보조금을 캘리 지원받는 아, 아, 그 시그널은요, 그 왓츠앱의 창업자인 브라이언 액턴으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보조금을 지원하는 그런 캘리포니아의 비영리 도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브라이언 액턴이요, 페이스북을, 페이스북의 이 앱을 육십오억 달러에 판매했대요. 대단하죠. <laughs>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시그널은 이제 그러면서 더 이제 protection of privacy, 어떤 그 사생활 보호에 그, 그 기능을 더 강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 그러면서 by holding the absolute minimum of data on its user, 유저의 데이터를 아주 최소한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하여튼 그러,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하여튼 시그널은 그래서 그렇게 아주 그냥 minimum of data를 사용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그 또 시그널에 대해서 좀 더 볼까요? 뭐가 나왔나? 그 시그널의 그 pseudonymous founder, pseudonymous 그러면은 필명, 자기 진짜 이름이 아닌 거죠. 시그널의 그 필명을 쓰는 시그널의 창업자는 그럼 이거를 왜 만들었을까? 이 시그널을 왜 만들었을까라고 했을 때 이, 이 사람은 진짜 이름은 누군지 모르죠. 이 아이들 필명은 이건데 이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He wanted a way to talk friends who were hopping train and squatting in abandoned houses without fear of compromising them. 그러니까는 사람이 기차에 막 몰래 친구들이랑 같이 몰래 무임 승차도 하고 아니면 뭐 버려진 abandoned houses, 어떤 버려진 집에 무단을 막 점거 뭘 했, 하는 그런, 그리고 그것을 without fear of compromising, 친구들과 같이 내가 이랬어. 어, 내가 무단 침입했었어. 아니면 내가 몰래 그 어, 기차에 올라탔었어. 이런 얘기를 아무런 어떤 그 이거를 얘기해도 아니면 내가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도 서로 어떤 곤경에 빠질 것이라는 그런 두려움 없이 이런 좀 약간의 불법을 저지른 그런 일들을 그냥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방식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오히려 그것이 사회를 더 어, 건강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참 철학이 있는 사람 같아요. Privacy is essential for social progress. 프라이버시가 오히려 사회를 진보시키는데 반드시 필요한 영역이다 라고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물론 어 그래서 이제 뭐 사회가 이제 법을 깨서 좀 나, 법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닐 테니까 나쁜 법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좀 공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이제 생각하는 그런 철학을 갖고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자, 텔레그램을 한번 볼까요? 텔레그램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여기 이제 뭐 종단간 암호를 쓰지 않는다 이런 기술적인 내용도 나오기는 하는데요.
이 텔레그램의 그 창업자 보스 그 두로프라는 사람을 한번 두로프라는 사람을 한번 보면 이 텔레그램이 또 유명한 거는 어느 누구한테 러시아, 이 러시아의 건데 러시아의 그 어느 그 권력에게도 이 그 개인정보를 넘겨주지 않는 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보면 Mister Durov refused to cooperate with all requests for information or censorship from Russia and with most of those made by everyone else. 이렇게 정보에 대한 모든 요구와 그 러시아로부터의 어떤 그 censorship, 그 검열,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만들어진 모든 것들과의 cooperate, 협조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고집 있으신 분이네요. 그죠? 그래서 음, 하여튼 옛날에 뭐 아이폰에서 뭐 알려달라 그랬는데 뭐 알려주지도 않고 뭐 하여튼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기니까 음. 그래서 뭐라 그럴까 음, 이렇게 private 온라인 private한 공간은 그 private online space are good, 좋답니다. Because they allow the individual who use them to act with greater freedom and stronger sense of the social. 이렇게 비공개 온라인 공간이라는 것이 그 그것을 사용하는 개개인들이 더 큰 freedom, 자유와 더 강한 stronger sense of the social, 사회의식을 갖고 행동할 수 있게 만든다 이거죠. 물론 그 거기에 모여서 악용하는 부분도 그거 걱정이긴 하지만 이런 private한 공간, 어떤 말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오히려 그 사용자의 freedom과 stronger sense of the social, 사회를 더 결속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자, 또 넘어가 보면요. 물론, 그죠. 물론, 꼭 좋게만 사용될 수만은 없으니, 이제 obvious risk, 리스크가 분명히 있는 거죠. 꼭, 그죠? 그것, 그 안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Child sexual abuse, 이런 일도 벌어질 수 있고, plot terrorist attack 이런 일도 벌어질 수도 있고, 그죠? 어린이 성착취라든지 우리 요번에 무슨 몇 번 방인지, 에휴, 하여튼 <laughs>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런 이렇게 어린이 성착취 뭐 이미지를 막 주고받는, 그죠? 이미지, 그죠? Trafficking image. 아, 진짜 왜 그럴까요? <laughs> 하여튼 그런 거라든지 그다음에 테러리스트 그 공격, 모의 공격을 하는 그런 이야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주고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런데 또 이 사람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 law enforcement agent are already working to infiltrate such groups. 아마 그 경찰이 이미 그런 그룹에 침투해서 어, 이미 노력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 그런 사람들을 다 잡아냈으면 <laughs> 좋겠는데 어떻게 잡아내나. 또 그게 문제긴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everyone wants some privacy. 모든 사람들이요. 어떤 어느 정도의 그 사생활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and some people want a lot of it. 더 많은 사생활을, privacy를 또 필요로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공간에서는 이런 거 없죠. 그죠? Bombard. 어떤 그냥 with ad. 광고 폭탄. 그죠? 광고 폭탄도 없고 opinions of interlopers. 어떤 그 남의 말에 이러쿵저러쿵 하는 그런 것도 없고 좀 안전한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음 이렇게 messaging 서비스가 messaging service give them those things and many will want to keep them come what may. 그래서 메시지 서비스는 이렇게 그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그들에게 그런 것들을 제공하고 어, 또 많은 사람들은 또 그것을 지키고 싶고 아마 그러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음, 뭐 자유가 증대됐다라고 하지만 요즘 무슨 말씀하시기 되게 무섭지 않으세요? 사람이 무슨 다른 의견도 얘기할 수도 있고 막 그런데 막 하여튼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뭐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드는 말들에 공격이 너무 작살내듯 공격을 하고 이러니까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이런 생각이 가끔 듭니다. 저도 이렇게 얼굴을 내밀면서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laughs> 이걸 들으시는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혹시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또 막 공격을 하면 얼마나 무서울까라고 저도 되게 좀 그런 그 어떤 두려움에서 쌓여 있습니다. 뭐 저야 뭐. 그런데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 그 스타 같은 사람들은 얼마나 더 무서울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렇게 사적인 공간이 더 필요한, 어쩌면 그런 안심하고 있을 만한 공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말도 좀 안심하고 하, 안심하고 하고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또 사방팔방 다 I'm watching you 다 지켜보고 있으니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그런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어, 하여튼 그런 어떤 사적인 공간이 필요하지 않나? 뭔가 가만히 있어도 피곤한 세상인 것 같거든요. <laughs> 아무튼 이 그래서 전 이 기사가 되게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그 public한 것과 어떤 private한 것과 잘 균형을 이루시면서 아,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또 이렇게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자세한 번역은 여기 네이버 블로그에 크리스앤수 들어가시면 이 기사 말고도 아주 많은 기사들이 있습니다. 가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 음, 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